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많이 생긴 경우, 피부가 많이 건조하고 재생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시술 받으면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린업피부과 일산점의 남상호 원장입니다.
왜 안티에이징에 관심을 가져야 하나요?
피부 노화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감소를 꼽을 수 있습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감소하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생기는데, 이런 성분들을 외부에서 공급하거나 체내 생성을 자극해주면 감소 속도를 둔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안티에이징에 대한 관심이 필요한 겁니다. 어떤 문제점이 있을 때 비록 완전치는 않아도 도움이 되는 방법이 있다면 노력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거죠.
안티에이징 부스터가 무엇이고 어떤 시술을 받는 거죠?
안티에이징 부스터는 스킨부스터라고도 불리는데, 피부의 콜라겐 생성이나 피부 재생을 자극하는 주사제를 의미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콜라겐 생성 자극이 강한 주사제를 콜라겐 부스터라고도 부르는데, 대표적으로 스컬트라와 쥬베룩이 있습니다. 그 외 스킨 부스터로는 대표적으로 리쥬란힐러 주사와 물광 주사가 있습니다. 리쥬란힐러 주사는 연어에서 추출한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성분으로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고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광 주사는 히알루론산 성분으로 피부의 보습력을 높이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받으면 효과가 좋을까요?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많이 생긴 경우, 피부가 많이 건조하고 재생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시술 받으면 좋습니다. 특히 피부가 예민한 홍조 피부, 광노화로 인해 주름이 급격히 늘어난 경우나 기미 피부 등에서 적극 고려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 리프팅 등 다른 시술과 함께 받아도 되나요?
네, 물론입니다. 피부 노화는 단일 요인이 아닌 복합적인 요인에 의한 피부 문제이므로 치료 방법 또한 다양한 방법들을 혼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법들 각각의 역할과 쓰임이 다르기 때문에 복합 치료법이 필요한 겁니다. 두 가지 시술을 동시에 했을 경우 피부에 부담을 줄 것이 예상된다면 1, 2주 정도의 시간 간격을 두고 따로 시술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집에서도 관리하면 효과가 있나요?
철저한 자외선 차단이나 금연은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물을 많이 마시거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 역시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이나 콜라겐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콜라겐의 경우 피부에 도달하는 양은 미미하기 때문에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관절 등으로도 가기 때문에 복용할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비타민C나 E, 콜라겐 성분이 함유된 화장품을 바르는 것도 피부 탄력이나 재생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꾸준히 사용해야 그 효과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클린업피부과 일산점의 남상호 원장이었습니다.